안녕하세요, 전국중입니다. 소개해줄 차량은 볼보 에프엠 오백 십칠 년 칠월 황금탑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키로수가 십만 구천 킬로미터인 차량이고요. 실 키로수입니다. 적재함은 뒷판, 바닥, 뒷부분 보강 완벽하게 돼가 있고요. 바닥은 원판 하독스 한 판으로 가 있습니다. 세차를 깨끗하게 마친 차량이고요. 이 차량도 외판 아주 깨끗합니다. 뒷판도 아주 깨끗합니다. 자, 반대편도 봐보겠습니다. 볼보 센터에서 점검 완벽하게 마쳤고요. 체크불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, 적재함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 차량도 부식 상태 일체 없는 차량이고요. 프레임 부식 일체 없습니다. 프레임 아주 깨끗합니다. 뒷판도 아주 깨끗하죠. 자, 적재함 한번 보겠습니다. 뒷판 보강되어 있고요. 바닥은 원판 한 장으로 보강 잘 되어 있습니다. 뒷부분 날개도 보강되어 있고요. 자, 적재함 바닥도 아주 깨끗합니다. 실 키로수 십만 구천 킬로미터 맞고요. 실내 클리닝 아주 깨끗하게 마친 상태입니다.
이 차량도 실내 아주 깨끗합니다. 의자 컨디션 아주 깨끗합니다. 볼보 에프엠 오백 황금탑 차량 상태 최상입니다. 자, 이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